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은준인티비의 김관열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공기업 취업 세 가지 핵심 전략에 이어 두 번째 시간으로요, 공기업 면접 합격 비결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강의를 이끌어볼까 합니다. 사실은 일 편의 공기업 취업 세 가지 핵심 전략은 너무 광범위하여 그 방송 후에 면접 부분만 별도로 좀 강의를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 오늘은 공기업 면접 중에 우선 개별 면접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는 직업기초능력 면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강의에 앞서 썸네일에서 적어 놓았지만은 저는 삼십오 년간 공기업에서 근무를 하고 정년퇴직을 한 후 지금은 직무 전문 면접관 일 급 자격증을 갖고 면접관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오늘은 보다 객관적인 관점에서 오늘, 어, 이 강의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개별 면접 분석에 대한 설명에 앞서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될 공공기관 취업에 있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블라인드 채용인데요. 전편에 설명을 짧게 좀 드렸는데 아직도 정확히 인지하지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셔서 조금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직업기초능력 면접인 개별 면접의 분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이제 다소 진정이 돼 가지고 취업 시장이 본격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이 블라인드 채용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고요. 특히 공기업의 취업을 원하는 그런 지원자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블라인드 채용이라는 것은 채용 과정에서 편견이 개입되어 불합리한 그런 차별을 야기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요소들을 제거, 제거한 상태에서, 즉 실력, 즉 직무 능력만을 평가해서 채용을 하는 그런 방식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블라인드 채용 방식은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우리나라의 경우는 공공기관에서는 이천십오 년부터 국가직무능력표준이라는 소위 엔씨에스 기반의 능력중심 채용을 시작하여 오던 중에 이천십칠 년 대통령 지시사항으로 모든 공공기관에서 블라인드 채용을 도입하게 되었으며 입사 지원 간소화, 블라인드 면접, 블라인드 오디션 등 다양한 형태로 지금 채용 방식이 확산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블라인드 채용 주요 도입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견이 개입될 수 있는 항목을 모두 삭제한다는 것입니다. 즉 출신지역, 가족관계, 신체적 조건, 학력까지도 모두 기재란을 삭제를 하고 기존의 인적사항을 최소화하라는 권고사항을 의무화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채용 직무에 관한 설명자료인 엔씨에스를 공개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직무 역량 검증을 강화한 그런 블라인드 면접을 시행을 하게 되는데요. 면접위원에게 응시자의 인적 정보를 제공을 금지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인적사항에 대한 관련 질문도 면접위원들이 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면접위원 또한 블라인드 면접에 대한 그런 사전 교육을 의무화되는 등 여러 가지로 도입되어 가지고 확실하게 추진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 내용으로 지난번 채용 진행 중에 있는 공기업 사례에서 보았듯이 일 차 전형과 인성검사, 그 다음에 심리건강진단 적격자에 한해 가지고 면접시험을 보게 되는데, 이 공기업의 경우는 삼 단계 면접으로 진행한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직업기초능력 면접 사십 점, 그 다음 직무수행능력 삼십 점, 관찰면접 삼십 점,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진행되는데요. 오늘은 그 첫 단계인 직업기초능력 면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접 일 단계, 즉 직업기초능력 면접입니다. 여기서는 우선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직업기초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질의응답이 진행이 되는데요. 이 공기업의 경우 개인별로 약 이십 분 정도 소요 예정입니다. 통상 과거의 경험을 물어보는 경험행동 면접, 즉 비이아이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럼 개별 면접 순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작, 질문, 관찰, 기록, 종료 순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데요. 시작의 경우에는 지원자의, 어, 지원자를 일단 확인합니다. 그 다음 면접관이 인사를 하고 약간의 긴장 완화를 위해서 라포라 그러는데요. 뭐 찾아오는데 힘들지 않았느냐, 아침 식사는 하셨느냐, 이런 멘트를 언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면접 과정을 설명을 하고 일 분 이내에 자기소개를 해달라는 것이 통상적인 절차가 되겠습니다. 이때 일 분 자기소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것이 면접평가표에 평가하는 항목이 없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다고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면접 단계 중에 일 단계, 그 중에서도 첫인상입니다. 면접관 입장에서 볼 때는 정말로 중요한 순간입니다. 벌써 여기에서 가능성이 직감적으로 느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 분 자기소개를 하시는 것을 제가 보면은 너무 정형화된 그런 준비된 멘트를 뭐 이렇게 날리시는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주는 경우가 많은데 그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너무 잘난 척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항상 패기와 겸손함이 함께 보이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또 다른 이유는 여기서 어떻게 자기를 소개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면접관의 어, 추가 질문을 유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소개서의 추가 질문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거리를 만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질문을 자기가 예상한 그런 질문을 해주신다면 자기가 준비한 답변을 자연스럽게 술술 풀어나간다면 얼마나 유리하겠습니까? 자, 일 분 자기소개에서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진정성이 있어야 된다는 건 무조건 중요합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특이한 자기만의 문장을 구사해 가지고 면접관의 관심을 이끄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짜 많은 지원자들이 이렇게 면접을 하는데 거의 내용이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좀 자기가 좀 관심을 끌려면 좀 품격 있는 특이한 문장으로 잘 개발해 가지고 이렇게 어, 답변한다면은 면접관의 관심을 좀 끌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은 음, 저는 적자생존을 생활 모토로 삼고 있는 누구누구입니다. 여기서 적자생존이라는 것은 잘 적는 사람, 즉 메모를 잘하는 사람이 이 시대에 마지막 진정한 주인공으로 살아남는다는 것을 뜻하는데요. 저는 이 적자생존을 통해서 항상 메모를 철저히 하여 제 머릿속에 있는 많은 아이디어를 끄집어내어 활용하는 것을 습관화하고 있으며, 이런 습관을 통해 대학 동아리에서는 아이디어 뱅크로 통하고 있습니다. 입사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 좋은 습관을 통해서 항상 메모를 철저히 하여 빈틈없는 사원이 되고, 그 다음에 항상 아이디어를 개발해내는 그런 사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죠? 예, 이렇게 일 분 자기소개는 어떤 명제, 그 다음에 경험을 소개하고 향후 포부, 이 세 가지가 이렇게 연-, 연결이 되는, 매끄럽게 이어지도록 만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거기에서 자기가 예상한 질문을 면접관이 해준다면, 예를 들어 가지고, 아, 그럼 아이디어 뱅크라 하셨는데 대학 동아리에서 어떤 아이디어가 생각납니까? 라는 질문을 예상하고 더 빵 터트릴 그런 답변을 준비한다면 여러분의 면접은 굉장히 우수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제 그 면접관들의 본격적인 질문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질문은 어, 두 가지 방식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비아이 방식, 즉 경험행동 면접 질문하는 방식과 그 다음 에스아이, 상황 면접 질문이 있는데, 주로 여기에서는 경험행동 면접 질문이, 질문의 방식이 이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경우에 면접관은 회사에서 제공하는 그런 질문지, 그 다음 자기소개서 내용, 일 분 자기소개, 기타 면접관들이 직접 준비한 그런 질문들을 기초로 해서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면접평가표에 의해서 면접관은 항상 거기에 근거해서 평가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면접관은 최종적으로 그 면접평가표의 점수를 어떻게 어느 사람에게 어느 지원자에게 어떻게 줄 것이냐 하는 것이 가장 최고의 관심거리입니다. 만일 공통질문 내용 중에 조직 적합도를 평가할 시는 그 지원자가 우리 기업 조직 문화에 적합한지, 우리 기업에 근무하고자 하는 명확한 목표의식이 있는지, 이런 내용을 기초로 해가지고 답변 내용과 행동을 잘 관찰해가지고 지원자를 평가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정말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면접관들은 지원자들의 획기적인 정답을 원하지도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정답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지원자가 자기의 생각을 어떻게 침착하게 논리적으로 전달하느냐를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무리해서는 안 됩니다. 면접관은 일 차적으로 떨어뜨릴 사람을 고르게 되어 있습니다. 선발 대상을 오 단계로 구분한다면 꼭 돼야 될 사람을 빼놓고는 떨어뜨릴 사람이 많다는 거죠. 그 중에서 일단 떨어뜨릴 사람을 뽑게 되는데 그 그룹에 포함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여기에 포함되지 않기 위해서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부정적 요소가 될 모습을 보여주셔서는 안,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기를 너무 감춰서도 안 되고요. 진정성 있는 모습을 자신감 있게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겸손이 담보된 자신감 있는 모습을 만들어가라. 겸손이 담보된 자신감입니다. 좀 어렵게 들릴지 모르지만 겸손이 먼저입니다. 겸손이 담보된 자신감. 여러분이 꾸준히 연습을 해 나가시면 그런 하나의 면접 태도가 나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면접 시 절대 하지 말았으면 하는 것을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너무 황당한 각오나 포부를 말씀하지 마십시오. 예를 들면은 자기가 입사하면 어떤 어떤 분야를 획기적으로 바꾸겠다 하는 식의 답변은 면접관 입장에서 볼 때는 아주 우습게 들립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설명을 하고 다음은 뭐뭐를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하는 식으로 장하게 이어가는 것입니다. 이건 안 됩니다. 오히려 제 말씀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렇, 이렇습니다 하는 방식이 훨씬 더 듣기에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면접관의 질문에 공격적으로 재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가급적 삼가해 주셔야 됩니다. 잘못 들어 이해를 못했을 때는 면접관의 질문을 뭐뭐뭐라고 제가 이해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 되겠습니까? 라는 정도가 아주 예의 바르고 좋을 듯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플러스 되는 요인도 발생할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네 번째, 절대로 설명을 길게 하지 마십시오. 질문을 하면 아예 설명을 길게 할 각오를 갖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절대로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 면접관의 귀에는 그렇게 긴 설명은 들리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요, 이 설명을 하다 보면 준비 안 된 부분에 대해 가지고 재질문을 할 소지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자기가 잘 내용을 파악이 안 돼 있으면은 이 지원자는 굉장히 황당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절대로 설명을 일부러 길게 하려고 노력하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준비된 멘트를 외워서 책 읽기 하는 식으로 하는 그런 지원자들이 있는데 그렇게 답변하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편하게 말하기 식으로 하는 그런 구어체를 쓰는데 거기에다가 뭐를 플러스 하냐 되면 자신감, 자신감을 가미한 그런 말하기 식의 구어체, 이 정도가 가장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런 과정을 면접관들은 일 분 자기소개에서부터 면밀히 관찰합니다. 답변 내용도 물론 당연히 중요하겠죠. 그런데 지원자들의 태도와 행동에 매우 관심이 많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높이 평가하는 지원자는 까칠한 그런 대답을 잘하는 까칠한 친구보다는 약간 넉살이 좋고 위트와 여유가 있는 친구라면 저는 더욱더 가중치를 줄 것 같습니다. 그런 친구들이 결국 조직에 있어 항상 윤활유 역할을 하고 활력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지원자를 발견하기는 좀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결국 면접관은 면접평가표에 평가 항목의 점수를 기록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면접평가표의 어떤 항목이 어떤 평가 포인트에 의해 가지고 점수가 매기, 매겨지느냐가 바로 관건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면접관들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전체적인 분위기와 감이 많이 좌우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직업기초능력 면접 질문 예시로서 공통문항인 조직적합도와 직무적합도, 그 다음에 직업기초능력 질문 문항 다섯 개, 의사소통 능력, 문제해결 능력, 정보능력, 자원관리 능력, 대인관계 능력, 이 다섯 개에 대한 예시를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여러분 많이 읽어보시고 이 외에도 여러 예시를 뽑으십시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만의 답변을 정리를 해두시고 꾸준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 면접을 잘 보는 방식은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자료를, 여러분의 답변을 잘 준비를 하시고 꾸준하게 연습을 하신다면 여러분이 예상하지 못했던 질문이 나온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침착하게 잘 답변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저는 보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장에는 직업기초능력 면접의 면접평가표 예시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공통문항으로 조직적합도와 직무 적합도를 평가하고요. 직업기초능력으로는 자원관리 능력, 대인관계 능력, 자기개발 능력에 대한 평가표입니다. 한번 여러분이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 차 면접인 직업기초능력 면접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직무수행능력 면접인 그룹 면접에 대해서도 준비해서 곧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과 저와의 약속입니다. 부탁드립니다.